세계 원유 매장량 1위 국가는 어디일까요? 많은 분들이 사우디 등 중동 국가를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만 의외로 답은 남미의 베네수엘라입니다. 베네수엘라에는 약 3천억 배럴의 석유가 매장되어 있어 세계 최고입니다. 2위 사우디의 2,600억 배럴, 7위 아랍에미레이트의 1천억 배럴, 10위 미국의 400억 배럴에 비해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국민 1인당 GDP는 어떨까요? 미국 85,000불, 아랍에미레이트 54,000불, 사우디 33,000불인데 비해 베네수엘라는 약 3,800불 수준으로 세계 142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웃 나라인 콜롬비아, 에쿠아도르, 수리남 등에 비해서도 낮은 수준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패인식지수 177위, 언론자유지수 156위, 민주주의 지수 142위 등 여러 가지 불명예도 안고 있습니다. 자원부국이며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가진 베네수엘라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 된 것일까요? 우선 베네수엘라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남아메리카 북부에 있는 베네수엘라의 면적은 90만 제곱킬로미터로 남한 면적의 약 9배 크기입니다. 인구는 3,200만 명이며 수도는 카라카스, 공용어로 스페인어를 사용합니다. 베네수엘라는 작은 베네치아라는 뜻으로 국토가 아름답기로 유명하며 미인이 많은 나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스페인의 식민지였던 베네수엘라는 시몬 볼리바르의 봉기를 통해 수차례 스페인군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그란 콜롬비아 연방의 일원으로 독립되었다가 1830년에 분리 독립합니다. 이후 1974년 집권한 페레스 정권은 석유 국유화 정책을 폈으며 이 시절 베네수엘라는 1인당 GDP가 남미에서 가장 높은 나라였습니다. 이때 수도 카라카스에서 파리까지 직항으로 그 비싼 콩코드 항공기가 운행했고 1인당 위스키 소비량도 세계 1위를 기록할 정도로 호황을 누렸습니다. 경제적 호황기는 1970년대 말 오일쇼크의 부메랑인 석유값 폭락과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외채가 급증하면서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으며 끝나게 됩니다. 결국 페레스 정권은 1992년 우고 차베스 중령의 쿠데타를 겪게 되었고 쿠데타 세력은 진압했으나 부정부패 등의 이유로 불명예 퇴진하고 말았습니다. 이후 1998년 반미 성향이 강한 강성좌파 우고 차베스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차베스는 집권기간 중 높은 석유 가격 기조가 계속되자 엄청난 오일머니를 쓸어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얻은 막대한 재정을 국민에게 무상으로 배급하며 엄청난 지지율을 얻게 됩니다. 우고 차베스는 무상교육, 무상의료, 무상주택 등 국민을 위한 복지정책을 무한 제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복지정책을 석유 수출에 의존하다 보니 석유값이 떨어지게 되면 지속할 수 없는 구조에 놓여 있게 됩니다. 차베스는 좌익 성향의 지도자로서 미국 석유 기업이 베네수엘라에 부를 가로챈다고 하여 미국 기업을 쫓아내게 되는데 미국 기업이 퇴각하자 석유를 시추하고 정제하는 기술과 자본이 부족했던 베네수엘라는 석유 생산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특히 베네수엘라의 석유는 바로 쓸 수 있는 경질유가 아닌 중질유로서 정제 과정에서 생산원가 상승이 있게 되고 이에 따라 수출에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석유의 가장 큰 소비국인 미국을 비난하고 미국으로부터 경제 제재 조치를 받게 되니 석유로 인한 수입이 급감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특유의 거침없는 말투와 욕하기를 좋아하는 성격을 가진 차베스는 미국을 도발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미국 남부가 허리케인 카트리나로 막대한 피해를 입자 불쌍한 미국을 위해 우리가 지원금 좀 보내줄까 라며 약올리기도 했고 실제로 지원금을 보내기도 합니다. 유엔 연설에서 전 미국 대통령 조지 부시를 악마라고 비난하였으며 그 전날 부시가 연설했다는 점을 이용하여 유황 냄새가 가시지 않았다라는 희대의 드립을 날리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이웃 국가인 콜롬비아가 친미 성향을 띠자 자국의 이념 성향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무지막지하게 비난하는데 그는 콜롬비아의 대통령을 미제의 꼭두각시라고 하는 등 수많은 언행을 남겼습니다. 2013년 차베스가 죽은 뒤에는 버스기사 출신 니콜라스 마두로가 그의 후계자로서 대통령에 당선되어 그의 정책을 계승하게 됩니다. 차베스도 그런 경향이 있었지만 특히 마두로는 높아지는 석유값을 경제적 바탕으로 여유 많을 테니 일단 쓰고 보자는 식으로 재정을 펑펑 남발하여 근시안적이고 인기에 영합하는 포퓰리즘식의 서민복지 정책을 무작정 확대했습니다. 그러나 베네수엘라 수출의 96%를 차지하고 있던 석유의 제조원가는 대략 70달러 수준인데 석유값이 150에서 100달러를 유지하던 시기에는 호황을 누렸으나 2015년경 30에서 40달러 수준에 이르자 디폴트를 선언하게 됩니다. 특히 모든 산업이 석유에만 집중되어 산업의 불균형이 심각했기에 마두로 집권 초반 시기인 2015년 무렵부터 미국에서 셰일가스가 쏟아져 나오게 되고 사우디아라비아가 증산에 들어가며 석유값이 장기 하락 추세로 이어지자 본격적인 국가 몰락 현상이 빠르게 진행되어 갔습니다. 무상복지는 지속해야겠고 석유값이 내려 돈은 안 들어오자 위기에 처한 마두로는 화폐를 마구 찍어내게 되는데 이는 최고 6만 퍼센트에 달하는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여 그야말로 경제가 파탄나게 됩니다. 심지어 닭고기 한 마리를 사기 위해 돈을 손수레로 실어가야 할 정도라고 합니다. 베네수엘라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막대한 자원을 가지고도 독재자의 실정으로 인해 지금까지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과연 석유만 나오면 모든 것이 해결될까요?